가시면 되고요. 머리에 뚱뚱님 가시고 제 왼쪽에 강습에 휴진님 120으로 초롱 빈탄에 포장포장 가면 돼요.
포장이 말하는 게 안 들리는데?
네, 포장부터 먼저 입장하겠습니다. 천님 먼저 갈게요. 네, 아무도 입장하지 마세요.
지금 포장 말하는 거 들려요? 나 안 들리는데?
네, 저기 아이디 떼어 때리면
아. 지금도 작아요? 아. 아, 근데 엔톡 소리가 안 들려요. 아, 씨발, 뭐가 문제야, 또. 글쎄.
아까 강습이 휴직님이시네. 휴직님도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시면 돼요.
야, 니 목욕탕 같아.
아, 수영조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일단, 좀 잡고. 쨍알쨍알 일로 오고.
치즈 누가 돼?
세제벽이 많이 돼. 휴식님하고 신고님하고 돼.
또 저 기지로 보내는 거야?
아.
아니요.
아, 다행이다. 나 닉을 잘못 봤어요.
네, 웨이브 리딩님이 그 웨이브 조정 좀 해주시고요.
저기,
치유 한 번 없나요?
C파티는,
저기 포장님. 이 판에 호법이 두 분인데.
네? 아, 그러네요. 네, 후범님 그럼 다른 데로 보내드릴게요.
니가 호법이에요.
수송대에서 치유 한 번 빼도 돼요?
네, 빼셔도 돼요.
마련님 한번 봐.
휴직님 오세요. 휴직님 기지로 가실게요. 휴직님, 아, 강습이구나. 그러면은, 맛직님 갈게요.
마련님.
맛직님. 네. 축하드려요. 아, 뻑큐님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 희뉴님을 3팟에 넣어드리거나 해서 아예 4팟에 몰빵해버려, 원딜을.
네, 1파티 수송조, 2파티 기지, 3, 4파티 웨이브예요. 기지조는 별징 쓰겠습니다.
아, 허리 아파.
네, 바로 나갈게요. 이렇게 달리면서 버프 주는 호흡 봤냐?
응.
많이 봤어.
다 그렇지 않아요?
봤어?
와우, 아파.
어, 땡알님 방패 잘 쓰고 있어요?
3포기는 빠르게 부탁드릴게요.
아?
방패 잘 쓰고 있어요?
아, 이방표 결국 다른 분이 해줬어.
아니, 제가 12강까지 뛰게 만들어줬잖아요.
호흡이 달릴게요.
15강이었나?
결국 13강, 13강.
지니아님이 왼쪽에 끌어주세요. 메딕님이 오른쪽 끌어주시고요.
나 애드 났어.
메딕페이님 오른쪽 4번 좀 끌어주세요.
뭐 애드 똑띠 안 되냐?
아, 어머. 수성공주 일어났네.
나 채집이 안 된다.
이거 왜 안 나와요?
물약 먹어.
대공포?
여기 4번 잡을게요.
아, 왜 애드가 자꾸 나한테 붙냐? 미치겠네.
4번 빠르게 잡을게요. 웨이브. 4번 잡고 3번이요.
룻은, 표식님이 좀 부탁드릴게요. 룻 좀 다 해주세요. 상자하고. 호법인 제가 꼭 그거 타야 돼서, 네,
할게요.
탱크, 탱크.
부탁드릴게요. 알아, 나도 탱크.
아니, 탱크.
네, 탄포기는 빠르게 부탁드릴게요. 기지조 탕굴로 가요.
그렇지 않았냐?
다 알지, 다 정도 하면.
혹시 국사님 안 사주시나요?
우선님 안 탔는데, 탔다가 바로 내리던데, 지금?
계속.
없네?
아니, <laughs> 지금 여기 몹을 웨이브에서 다 때려잡고 있는데.
곡사님이 지금 지옥 선생님이에요.
아, 예. 천천히 하세요. 예.
탄도 잘 안 들어와요.
싸드린 게 아니라 지금 벌써 들어가셨잖아요. 몹 잡지도 않았는데.
위에 계신 거 아닌가?
방금 오셨어요.
없어요.
네.
다시 올라가시네요. 왼쪽에 몹 하나 나오면 끌어주세요.
탄 포기 좀 빠르게 합시다.
철갑탄 누가 드셨나 본데? 이거 잡아주세요.
웨이브 그냥 나와서 잡을게요. 복사 없어요. 들어가지 마세요. 3번 잡을게요.
철갑탄.
아, 예. 웨이브 합류하세요. 네.
야, 니 하나 포기했네.
아, 내가 포기했냐?
아니, 아니다.
어디서 남탄? <laughs> 아니야?
아니, 모르겠,
아닌데?
3번 잡고 4번 잡을게요.
없어졌어. 철갑탄, 철갑. 아, 곡사님이 하나 드셨네. 야, 철갑 남아, 어차피.
아, 그건 아는데, 가는 길이 느려지잖아.
기분이 나빠.
목사님, 정신 차리세요.
죄송합니다. 졸려가지고. 아.
아, 네. 지금 주무시면 안 돼요, 모르겠어. 야, 나 그거 없어. 철갑탄이 없어.
들어갈게요.
철갑탄 하나도 없다. 그 탄 포기 좀 해주세요.
탄포기 빠르게 부탁드릴게요.
나보고 정신 차리라는데?
진행이 안 돼요, 진행이.
들어오세요.
빌보다 탄 포기. 내가 저 돼지 따로 갈게, 그냥 가. 잡을 수 있겠지? 잡을 수 있을 거야.
치우님 어글, 검성 어글로 돌려서 데리고 가요.
탄 안 들어왔어요.
야, 야.
아, 철갑탄 자꾸 누가 드시는 거야?
아이고, 곡사님이 자꾸 드시면 어떡해요.
철갑탄을 드시면 어떡해요, 목사님.
아, 죄송합니다. 야식으로 배가 고파가지고.
아, 재미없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진행이 안 되잖아, 진행이.
하나. 몹 좀 두 마리 잡고 갈게요.
좀 잡고 갈게요.
복사 없는 걸로 생각하고 하세요, 그냥. 어쩔 수 없네.
아, 핫전드구나.
핫전드네.
그 기지조에서 그냥 전차 탄 남은 다 굴리세요.
누가 어쩐데요?
아, 핫전도 그런 거 모르겠고요.
아, 뭐, 핫전드
일단 부폰을 뺏을게요.
예.
코스프레야, 뭐야. 뭘, 말이야, 방구야.
아,
배가 고파서 야식으로 먹었다는 게.
왜,
야식으로 먹으면 안 됩니까?
광고죠?
안 되는데?
웨이브, 아,
왜 안 돼요?
될 것 같아?
마이크도 끌게요. 아, 씨발, 야, 닥쳐.
마이크 꺼줘.
욕하지
마이크 끌게요.
야, 될 것 같아?
마세요. 제 기분 상하니까 욕하지 마세요.
마이크 끌게요. 잠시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게 또 뭐야, 이거, 씨발.
아이고, 같이 하니까 나도 기분이 너무 상해갖고, 야, 얘 추방은 안 되냐?
그 웨이브에서, 그
네, 저기 죄송한데 곡사님만 마이크 잠그고 나머지 다른 분 말하지 마세요. 그냥 괜히 복잡해지니까 기기님들만 말씀하세요.
<laughs>
기지에서 탄 다 드세요. 포탑탄.
네.
아, 이거 탄이 없는데.
외부 여기 잡고 밖으로 나가서 잡을게요.
야, 턱 비번 잠깐 바꾸고 저거 추방해버려.
웨이브 하트 보고 계속 오시면 돼요.
대충 냅둬.
그냥.
그지 같은 게 와가지고.
못 깨 새끼야 니네.
늦게 복귀하셔도 되니까 천천히 하세요.
네.
자, 이제 여기서
아, 야, 오지마, 오지마. 다, 돼지 땄어.
됐어?
어.
탄탄도 없어.
젤리가 없어.
그러니까 아껴야지.
네, 빠르게 할게요.
이거 부셔봐.
야, 금항을 써야 되는데 젤리가 없어.
신고님이요?
아니, 신고님 피가 없어서.
야, 우리 저 꼬장부력 갖고 지금 탑 바뀌었거든? 다시 바꿔.
똘망똘망님이 원래 수동 주셨죠? 누구랑 바꿔야 돼? 표식님하고 바꾸고.
하트 보고 오세요.
됐어요.
웨이브.
아니, 따라할 걸 따라해야지. 미친놈 같은 행동을 따라하고 있어.
아니, 핫전드한테 핫전드를
네, 딜은 천천히 갈게요.
웨이브 하트 보고 오세요.
따라한다면 뭐라 그러지?
웨이브 하트 보고 오세요. 아무도 안 오시고.
그리고
그거 아니,
지금 수성조 쪽에 지원해주세요. 포 안 쏘고 있어요, 지금.
웨이브에서 좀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수성조 먼저 그 정리하는 거 도와주세요.
잡으세요.
나 뒤질 것 같아. 나 니네 팟 좀 넣어주면 안 돼?
너 누군데?
아니, 저기, 곡사가 누구죠?
이거 수성조 지원 좀 해주세요.
곡사
곡사
웨이브 잡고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지금.
곡사 없어요.
지금.
곡사 없다 생각하시고요. 웨이브 다 <clears throat> 수성조 오세요.
네. 네, 몹 다 잡으세요, 그냥.
수성 잡고 있어요, 지금.
또 어디 갔냐?
그러고, 나 여기 1팟에 있어.
미채님이 두 분이네.
이거 팟이 바뀌어서 지금 수성조 힐이 안 되거든요.
네, 바꿔드렸어요.
네.
야, 안에 들어가서 그 대장, 네가 쭉 끌고 나와야 되는데, 우리 못 들어간다. 철갑 없지?
알아, 알아, 알아.
철갑 없지, 아예.
없어, 없어. 천천히 잡아야 돼. 야, 저 화염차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화염차 잡아야지.
웨이브 빠르게 정리하고.
뒤로 좀
그냥 내릴게, 나? 탄이 없다.
복사 없어도 차분히
아니, 하나도 없냐?
예.
정리하시면 되니까.
하나도 없어. 다 먹었어, 제가.
안 돼, 안 돼.
천천히 하시면 돼요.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말고,
충분히, 충분히 하니까요.
나갈게.
가갖고 몸에더라도 내서 저 대장 끌고 와야지. 안 그러면 포획당해서 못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이거 몹 잡으면서 갈게요, 그냥. 웨이브 오세요.
다들 처음에 이렇게 의욕이
아, 뿌뿌님이요?
수성조도 나가요?
넘칩니다.
아니요, 뿌뿌님은 웨이브에서 땡겨가신 거예요. 치유가 없다 그래서.
아,
하트 보고 오세요. 몹 달고 오세요. 저거 잡아야 다음 분 떠요.
제가 처음에 수성조 넣어드렸는데, 웨이브 뭐 힘든 거 없잖아요. 웨이브 괜찮으시죠?
<laughs> 뭐야? 매도하지 말라고.
그래,
힘들 수 있다고.
한번 잡을게요.
아니, 뼈뼈님 오늘 수성조 가셨으면 곡사가 졌다 이래 힘들으셨을 거예요.
아니, 뭐 핫전드도 아니고 뭐야, 짝퉁이야?
몰라, 뭐 짝퉁이
<laughs>
아니, 목소리 들어보니까 짝퉁이세요?
건가 보네, 얘가.
나는 핫전드 여러 번 들어봤는데.
아니, 따라할 때 따로 있지, 씨.
아니야.
아니, 할 거면은 선구자가 돼갖고 혼자 하든가.
이거 잡고.
네, 탄 하나도 없어요. 괜찮아.
그럼 그냥 내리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즘 그 뭐냐.
아니요, 이거 어글 먹고 제가 들어갈게요. 저기, 예, 저기 학군타 좀 땡겨주세요.
몸으로. 안 그러면 포획자 끌려가서 못 가요.
예, 학군타 좀 지금 땡겨주세요.
아, 저게 핫전드예요?
네, 전차 푸시고.
아니, 니가 그냥 쭉 와. 오지마. 그냥 쭉 와, 쭉 와.
학군타 좀 땡겨가 주세요.
네, 전차 푸시고.
1번 찍어드릴게요.
4파티가 top 대기해주시고.
아, 글로 가면
그냥 죽여주세요. 저 힐 주지 마세요.
수성조 지금 몹 많아요.
네, 3파티 수성조 지원 갈 거예요.
몹 다 온다.
방금 저기
표식님 절로 가세요. 표식님 절로 가세요.
탱크 쪽으로 오세요.
4파티 뭐라 그러셨어요?
4파티 top 대기하시면 돼요.
네.
아직 힐하지 마세요. 힐하지 마시라.
어글 드신 분 여기 넘어갔다 오세요. 여기 철책 넘어갔다 오세요. 네.
3파티 오세요. 강습기부터 부실게요.
4파티에 휴직님 좀 부활해주세요.
나 터졌어.
3파티 수성조 지원할 거예요. 들어오세요.
잠시만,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뻐기님 다시 넘어오세요. 학군타 아이고, 망했다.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저희 학군타 못 잡아요, 이거. 학군타 리셋됐어.
야, 내가 스킬 다 쓰고 땡겨올 테니까.
왔어요.
네.
기지조 일단, 살아 계신 분은, 그 철책 넘어가 계세요.
네.
애들 다 풀리게.
알았어.
이거.
탑 떴습니다.
자, 사진이죠. 공포의 사진입니다.
일단 넘어가서 리셋시켜요.
저 부활 좀, 예, 저 부활 좀 주시고요.
호프님, 치우님, 수성조로 와주세요.
넘어오세요.
일단 웨이브는 수성조 위주로 해주세요, 지금.
웨이브는 나 있거든요.
아니, 3파티 치우님,
4파티가 top 다 깰 거니까요. 3파티는 그냥 수성 지원 주시면 돼요.
치우님이 안 와서 저희 죽겠어요, 지금.
아, 잠시만, 내가.
제가 쓸 거 다 쓰고 땡겨올게요. 같이 땡겨주세요. 뭐가 쏘는 거야? 아, 저기 쏘는구나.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아니, 내가 끌고 올게.
줄 거 다 줄게.
스킬 들어가 있어.
차단 한번 줘봐. 차단 한번 줘봐.
포격 쓰거든요.
안에 보이죠, 지금?
넘어오세요.
몹들 잔뜩 오는 거. 이 친구들 이게 끝은 아닐 겁니다. 귀여워.
1번 찍어놨다.
씨발,
나머지 분들은 이쪽으로 오세요.
끌려갔어.
위에도 또 사진몹들 있죠.
여유 되시면 3파티에 치유님이랑 좀 살려주세요.
힐하지 마세요, 힐하지 마세요.
아유, 학군타만 데려왔냐?
데려왔어. 학군타 잡을게요.
야, 뒤로, 저 밑으로 쭉 빼.
얘네 바본가봐.
이거는 내가 어글 먹고, 나머지는 제가 어글 먹고 리셋 시킬게요.
징 안 쓰면 징 좀
학군타 잡으세요.
일로, 위로 빼줘요.
이 친구들 지금 리산더 죽고 있는지도 모르고. 멍청한 녀석.
오랜만에 보루가 스펙타클한데.
아주 멍청해. 귀여워.
자소서 잘 쓴다이.
귀여워.
3번 붙일게요, 3번.
리산더 죽는지도 모르고.
top 지금 4개째요. 애플행이네요.
사령관이 죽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내가 왜 이리
멍청이들.
아, 저 새끼 저거 마이크 한번 켜보세요.
아, 됐어요.
들을 게 뭐예요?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빠 그리고 이방 비방 바꾸고 알았지?
아, 알았어. 아, 나 생일이네.
대화하고 싶으신 분 있나요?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그냥 꺼져. 무슨 대화를, 찐따랑 대화를 하고 있어.
야, 사람이 사람이랑 대화를 해야지. 너 같은 동물이랑 대화를 왜 하냐, 병신.
네, 됐어, 그만해요.
마이크 켜주세요.
톡 바꿀게요.
저기, 포장님.
네네.
지금 랩하고 명포하고 일주일.